Check the uh, check this this thing.
Yes.
The the boat.
조금 꼬라지가.
저 앞에 노란 건 뭐야? 노란 것도 귀엽다. 저 버스 버스가 되게 여긴 버스조차.
버스 같은데, 어. 작다. <laughs>
저건 뭘까? 음료는?
음료나 봐.
아, can we actually order this one for 음료의 값도 비싼 편 아니었어.
아니었어.
화이트 와인을 먹어야 돼. 전혀 영어 메뉴인데 영어로 안 적혀 있는. Portuguese로 맛있어요가 뭔지 알아? Thank you. Good to have Portuguese one. Sorry? What's that? Yeah, it tastes slightly different with like white wine. 근데 비주얼이 썩
약간 죽,
진짜 너가 말한 라죽의 비주얼인데?
음, 맛있어. 해물라면에 밥 말아 먹은 느낌이야.
근데 이제 좀 새콤하고 with the alcohol or just like drink?
Yeah. No, it's alcohol. No, I drink alcohol, so it's
Yeah, I feel tipsy.
오, 뭔가 진짜 유럽이다.
여기 뭐지?
와.
포르투갈에 두 번 온. 야, 나 이걸 사고 싶은데 계량, 아 계량 스푼이 아니고 공기구나. 이거 보고 계량 스푼인 줄 알았어.
계량 스푼이요.
포르투갈 잘 오면은 벤치를 판다.
어, 사야 돼요. 아, 사야 되는 거. 저건 뭐야?
장난 아니네.
저희가 포르투갈에서 살았을 때 이건가? 아니네.
해도 돼.
하나만 먹어봐도 돼. 너 두 개 먹을 거야?
어, 뭔가 지나온다. 오. 오, 너무 짧아.
아, 비디오 못 찍었어.
나 찍었어.
아, 나 비디오 찍었네. 이렇게 하는 거.
어.
아, 커피 한 잔 마실까?
아이, 마시지 마.
Hi, do you have pistachio flavor? You do? 아, 다 써보고.
오케이. 응.
아, 날씨 딱 좋아. 근데 리스본이 진짜
뭐, 부예. 으. 어, 조금 설국열차?
호텔 아워에 오면
아, 그래도 뭔가 밝잖아.
리액션 좋아. 완전 넓어.
아, 거울이었구나.
아, 그래?
어.
완전 넓은 곳이 아니었어? 그래서 우리 근데 garden view가 이게 맞나?
아, 이게 garden view야?
물어보자. Excuse me, sir. Is this the garden view? Yes, yes. 아, I see. Okay, thank you. 여기에도 와인이 있는데?
아, 우리 좀 현금 좀 뽑을까?
아이, 괜찮아. 화장실.
아, 아저씨 너무 따까리였을 것 같은 이미지. 너무 여기 방 여기는 진짜 화장실.
음.
너무 수영하고 약간 바람이 좀 분다. 그러면 이 미터 가야
어, 여기 앉자.
여기 우리 조식 먹는다는 거긴가 보다.
네. 음.
페퍼만 나오면 되는데? 이거 먼저 시키자. Just beef.
Beef burger?
Yeah.
Okay.
Should we set the like medium?
해가 있는 거 자체가.
음. 음.
Mayonnaise?
Yeah, this is mayonnaise, no?
Yeah.
<laughs> 가져가.
둘 다, 둘 다 까면 아깝잖아.
응.
내가 깐다.
아.
고마워.
어, 뭐야? 어.
카드 피 되지도 않았어. 어, 예. 아,
오케이.
와, 너무 예쁘다.
야, 근데 끝없다.
진짜 이것이 대서양?
어.
이것이 Atlantic Ocean?
와.
우리 삼각대 세워놓고.
어.
So it's just red or white, right?
Yeah, red, white, and then soft drinks and water.
화이트면 가볍고.
We have a reservation for order like this? Do you think it's like this size? 우리밖에 없네, 손님이. 거기에 막 rice랑 막 이런 사이드를 살 수 있나 보다. 분식까지 주는 고급집이었어?
And uh, white wine?
아, 사람들이 왜 삼각대 들고 다니는지 알겠다.
응.
근데 빨대를 원래 두 개 주나? 아, 너랑 같이 먹으라고 그런 건가?
네.
응, 오렌지 칵테일이야.
음.
나영석 피디 마이타이 최애라 그랬는데.
진짜?
응.
난 모스코뮬.
아, 모스코뮬이 최애라 그랬다. 근데 어디, 어디 바에서 이걸 먹고 이게 최애가 됐다 그랬어.
갑자기 뭐냐? 음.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을 것 같아. 응. 이 석탄 같은 건 뭐지? 음, 맛있다.
음.
근데 사람들은 이거 하나를 식사로 시키는 거야?
문어?
응.
문어는 그럴 것 같아. 이거는 약간 에피타이저 같은 거다.
이거 먹고 배가 부른가? 나 항상 생각하는 거야. 밥이 없으면,
탄수화물이 있어야 한다.
어, 면이든 밥이든 역시 문어는 맛있어.
근데 그, 음. 그러니까. 근데 진짜 야, 연하게, 짭짤하게.
음, 우리 포르투 가서도 뿔뽀 더 먹자.
어?
어, 야, 여기 고수 있다. 어, 미안, 좀 더럽지? <laughs> 갈린 거는 파슬리인데 뭔가 큰 거는 고수야.
여기 좀 붙어있네. 이게,
어, 저기, 저기. 가끔씩 이렇게 아무 말 안 하고 찍잖아? 나중에 그때 이걸 내가 왜 찍었지?
이게 뭐지? <laughs> 무슨 씬이지?
<laughs> 뭐라는 거지? 어.
레오진? 타르트 우리가 아직 한 번밖에 안 먹었다는 것이 놀라운.
파파야. 우유통, 우유통 되게.
검은 고양이야. 관심도 없어. 아, 축구! 토트넘 아니야, 저거? 아,
어, 얘랑 깔맞춤이야. 이, 이 점박이 접시가 얘네가 좋아하는 뭔가인가 봐.
음.
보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면은 삶기야.
아, 굵기는?
너무 알단테도 아닌 것이. 난 굵은 거 좋아하는데.
내가 난 좀 더 얇은 면이 좋아.
진짜? 너 그럼 엔젤 헤어 좋아해?
그건 너무 소면 같고, 그냥, 오케이. 왜 뭐 들어갔어?
어.
가졌어?
아니, 괜찮아.
No.
아니, 괜찮아.
슬슬 배부르다.
아니, 하나씩 더 먹어야 돼.
나 피자 개 많이 먹었어. 네 조각째.
진짜로?
응. 나한테 꽁다리를 안 먹잖아. 꽁다리 먹지 마.
내가 한 번에 많이를 못 먹어.
짱 예뻐.
이 서버가 너무
오. 어,
광안리 바이브인데? 문을 안 여는 것 같아.
어머. 아, 세 시까지야.
어, 되게 빨리 닫는다.
가버렸다. 끝이야?
일 년 건가 봐.
아.
뭐 좀 사와서 요리를 한번 해볼까?
음. 음. 화장실. 어, 화장실이 드디어 문이야. <laughs> 드디어 문이야.
안에서도 열쇠를 돌려야지 문을 잠글 수 있어.
어, 근데 되게 좋다. 응.
하고 이러면 예쁘겠다.
어, 맞아.
벽은 또 갑자기 너무 힙해버려.
응.
여기서 택시 타야 되겠다, 도착하고.
어.
Nero risotto with grilled octopus, 이게 우리가 본 거일 것 같아.
Yes.
Thank you. 근데 이게 양이 생각보다 작은데?
어때?
음,
특이해?
맛있는데 완전 차가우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음.
약간 미적지근하지 않아, 온도가?
면이 따뜻하다.
음, 근데 이 플레이팅과 이런 게 만족스러워.
응. 맛있어.
맛있어? 음. 생각해보면 여기 음료가 좀 싼 것 같아. 생맥 한 만 원 한 거잖아.
만 원이나 해?
육 유로니까. 한국에 비하면 당연히 비싸지만 여기 물가에 상대적으로 생각해봐.
음. 물처럼 마신대잖아. <laughs> 그 물이 비싸. 물이 비싸서 어,
물, 물이 더 비싸. 물이랑 똑같을 거야. 물도 삼 유로, 맥주 작은 것도 삼 유로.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 심리에는 물을 시키느니 음료를 먹겠어.
음료를 시켰다.
이렇게. 와, 진짜 어떻게 이렇게 경사로에 막 상어들이 막 그냥 짓고 있는 건 아니구나.
여기요.
어, 여기 완전 우리가 찾던 그런 맛.
어. 아, 힘들다.
진짜 많이 걸었어.
어.
오, 되게 꼴깍 올라온다.
생겼어.
뭔가?
오, yes! 케이에프씨.
영어로는 안 될까? 오케이, take away. 우리가 원한 거 이거인데 여덟 개가 모자랄 것 같은 거야, 나는. 모자랄 것 같아. 어, 샐러드.
응. 우.
안에 슬쩍 들여다보고 싶은데.
어.
근데, 근데 이게 줄을 서야 되는 것 같아.
그치?
아니, 저렇게 해서 자리를 안내해줘 버리면 정말 안 사겠네. 음.
Thank you.
아, 감사합니다. 되게 옛날 시절 뮤직비디오다. 진짜 이거 몇 밀일까? 한 이거만 할까?
잘 먹겠습니다. 갑니다. 이랬는데 여기도 못 가 이러는 거 아니야?
손님이 없지?
It's it's cured in salt, sugar, and spices also. So it's not like
이거 이거 귀여워. 또, 또.
똑같은 것 같은데. 막립 이슈.
이게 조금 더 셔.
그런가?
어.
차이를 모르겠는. 막립 이슈.
응. 이게 조금 더 시고, 이건 조금 맹맛? 전체적으로 맹맛이 많네.
이들의 스피드대로 먹으면 아홉 시 반에 저기 한 번 더 갈 수 있는데
갈 수 있어. 어, 어, 난을 주네?
밑에 있- 아, 근데 우리 octopus도 난이랑 나온 flatbread랑 나온다 그랬다.
어, 이거 혹시 고수?
네. 아, 난 많이 먹으면 안 돼 하지만 배를 남겨놔야 돼. 그게 다 달랐어.
어, 스타일이 달라. 개맛있어.
문어 일 위야? 식당은 확실히 리스본보다 괜찮은 데가 더 많은 것 같아.
응.
리스본은 되게 관광지 그냥.
참.
우리가 생각한 비주얼과 사뭇 다른데 약간 수육 비주얼인데?
다른데?
The food is really good, but do you mind if I ask for some salt?
Do you mind 했는데 yes 이러면 어떡해? <laughs> 셰프, 셰프의 choice라면서.
뭐, 어, 절대 안 된다면서 주는 대로 먹으라면서. 땡땡 맛.
이거 맛있어. 먹어도 돼.